천지개벽, 완전히 새로 태어난 뉴 김오곤 녹용 산삼배양근 골드. 건강을 위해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 좋은 녹용과 홍삼에 그 귀한 산삼배양근까지 더, 더 넣었습니다.
녹용도 홍삼도 하나하나 제가 직접 엄선했고 여기에 산삼배양근과 귀하고 좋은 원료들까지도 제가 직접 고르고 배합해 탄생된 녹용 산삼배양근 골드입니다.
녹용이랑 홍삼 좋은 거 두 말도 필요 없는 데다 그 귀한 산삼 배양근까지, 거기다 색소, 방부제, 보존료, 합성향료, 점증제가 전혀 첨가되지 않았습니다. 성분 함량 up! 왕창왕창 넣어서 새로 나온 뉴 김오곤 녹용 산삼 배양근, 차원이 다릅니다.
건강에 최상은 없습니다. 하지만 잘 지킬 수 있는 방법은 꼭 있습니다. 몸에 좋은 녹용, 홍삼, 산삼 배양근, 김오곤 녹용 산삼 골드. 녹각 아닙니다. 신선한 진품 녹용 농축액이 무려 무려 십오 퍼센트. 국내산 육 년근 홍삼은 기본, 산삼배양근 더해 홍삼 산삼배양근 혼합 추출액 무려 팔십오 퍼센트 꽉꽉꽉. 여기에 양질의 차가버섯까지 꼭 확인하십시오. 색소, 방부제, 보존료, 합성향료, 점증제, 인공향 일절 무첨가. 거기다 색과 맛의 진하기가 다른 고농축, 고농도, 진한 김오곤 녹용 산삼 배양근. 그런데도 가격은 한 포 천이백 원대. 하루 천이백 원대로 활력, 체력, 건강을 제대로. 음과 양의 조화. 전통의 비법과 현대과학이 만나 귀한 고가의 원료만 제대로.
와, 진하다 진해. 온몸에 쫙 기운이 팔팔 나네요.
힘없고 허약한 분들에게 힘을, 기력이 떨어진 부모님께 활력과 건강을, 체력으로 공부하는 학생에게 강철 체력을, 체력, 활력, 기력 삼중 충전 완료.
녹용도 홍삼도 하나하나 제가 직접 엄선했고 여기에 산삼배양근과 귀하고 좋은 원료들까지도 제가 직접 고르고 배합해 탄생된 녹용 산삼배양근 골드입니다.
비슷해 보인다고 똑같은 제품이 절대 아니죠. 무색소, 무방부제, 무점증제, 무보존료, 거기다 좋은 원료 더, 더 넣어서 효과도 맛도 좋습니다. 건강을 위한 것인데 아무거나 절대 드시지 마시고 김오곤 원장의 배합 증명 사인이 있는 명품 뉴 김오곤 산삼 배양근 골드로 선택하세요.
색소, 방부제, 합성 향료를 전혀 넣지 않고 정직하게 정성을 다해 열일곱 가지 전통 재료로 만들었습니다. 이름은 모방해도 품질은 다를 수 없다. 고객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보답. 성분과 함량은 up, up, up! 프리미엄급으로 새로 탄생. 뉴 김오곤 녹용 산삼 배양근 골드. 가격은 정전가 그대로 이 개월분 육십 퍼센트 십육만 원에서 오십일 퍼센트 대폭 인하 칠만 구천 원, 한 달 이만 육천삼백삼십삼 원. 삼 개월분 구십 퍼센트는 이십사만 원에서 오십오 퍼센트 대폭 인하 십만 팔천 원, 한 달 삼만 육천 원. 또 있습니다. 너무 비싸서 못 드셨던 침향환, 귀한 침향환을 무려 열 개나 더 드립니다. 끝이 아닙니다. 무료 체험 칠 일, 칠 일간 쭉쭉쭉 드셔보시고 불만족 시 전액 환불. 한정수량 특별 공급으로 조기 소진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요즘처럼 어렵고 힘들 때는 역시 건강이 최고잖아요. 무료 체험으로 칠 일간 쭉 드실 수 있으니 얼마나 좋아요. 이런 기회 꽉 잡아야죠.
정품 확인 필수. 김오곤 원장의 친필 사인을 꼭 확인하세요. 아직도 지치고 힘든 일상을 보내십니까? 체력을 끌어올려야 합니다. 건강을 위해야 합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전통의 녹용과 홍삼, 여기에 귀하디 귀한 산삼 배양근의 조화가 딱입니다. 녹각이 아닙니다. 청정지대 뉴질랜드산 녹용, 녹용과 국내산 육년근 홍삼의 현대과학의 결정체 산삼 배양근이 하나로, 여기에 양질의 차가버섯까지 더, 더, 더 많이 다양한 원료를 넣어 탄생된 뉴, 뉴 녹용 산삼배양근 골드. 따뜻한 성질로 찬 몸속을 따뜻하게, 체력을 보호하고 기력까지 꽉! 식약처 지엠피 인증, 해썹 인증, 믿을 수 있는 기업, 위생적 생산. 지쳐있지 마십시오. 무너지지 마십시오. 어려울수록 건강이 힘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기 건강이 제일이죠. 무너진 건강의 에너지를 팍팍 더 많이 더 제대로 만든 뉴 신제품이니까 전에 드신 분들도 꼭 신제품 주문하셔서 꾸준히 드시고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녹용 농축액이 무려 십오 퍼센트, 홍삼 산삼배양근 추출액이 진하게 진하게 무려 팔십오 퍼센트 꽉꽉꽉.
녹용도 홍삼도 하나하나 제가 직접 엄선했고, 여기에 산삼배양근과 귀하고 좋은 원료들까지도 제가 직접 고르고 배합해 탄생된 녹용 산삼배양근 골드입니다.
이름은 모방해도 품질은 따를 수 없다. 고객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보답. 성분과 함량은 up, up, up! 프리미엄급으로 새로 탄생. 뉴 김오곤 녹용 산삼배양근 골드. 가격은 정전가 그대로 이 개월분 육십 포 십육만 원에서 오십일 퍼센트 대폭 인하 칠만 구천 원, 한 달 이만 육천삼백삼십삼 원. 삼 개월분 구십 포는 이십사만 원에서 오십오 퍼센트 대폭 인하 십만 팔천 원, 한 달 삼만 육천 원. 또 있습니다. 너무 비싸서 못 드셨던 침향환, 귀한 침향환을 무려 열 개나 더 드립니다. 끝이 아닙니다. 무료 체험 칠 일, 칠 일간 쭉쭉쭉 드셔보시고 불만족 시 전액 환불. 한정수량 특별 공급으로 조기 소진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요즘처럼 어렵고 힘들 때는 역시 건강이 최고잖아요. 무료 체험으로 칠 일간 쭉 드실 수 있으니 얼마나 좋아요. 이런 기회 꽉 잡아야죠.
정품 확인 필수! 김오곤 원장의 친필 사인을 꼭 확인하세요.